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황금깃발입니다.
동건입니다.
오씨. 자, 오늘도 2D백으로 왔는데 이번에도 업데이트가 있어서 아, 목 아파. 왔어요.
네, 저는 지도원장 동건이고요. 이 사람보다 게임을 잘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총이 장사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자, 이번 업데이트로 5탄이 생겼어요.
아, 또.
5탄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시공의 폭풍으로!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이야, 오, 잠깐만, 뭐야.
근데 이거 지금 바로 시작이야, 형?
바로 시작이야.
아, 그래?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야!
에이, 사람 있다, 오른쪽에.
알아, 알아.
이게 초록색이 5탄인데, 와, 5탄을 막,
형, 내가 도와줄게. 여기 사람.
와,
남자 아이가. 아프다. 여기 있구나! 야! 야!
죽지마, 임마! 아!
형, 죽지 마.
잘가, 바이바이, 빠빠루. 그런 거지? 붕대, 내꺼.
우리 모여서 다녀야 돼, 형.
뭐다, 나 제발, 제발, 살려줘. 내가 미안해. 모여다니자.
엄마! 야, 4 3 3 5 3 3 4 3 5 3 3 1 2.
여기서도 그런 게 있었냐?
어? 오늘부터 내가 만들었어. 내 총알 없다. 예?
아!
아니, 형 지금 뭐 하는 거야?
동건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아, 이거 안 되겠네.
아, 형, 내가 편집하고 있는데 악마의 편집을 해야 되겠군.
아.
형, 미안해. 내가 못했어.
동건아, 뭐 하는 거야?
만족해. <laughs>
왜 내가 쓰레기 되지? 잠깐만. 총 날라온다.
뭐야, 이거? 12게이지가 이거야?
12게이지가 그거지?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이 사람.
아, 사람 있다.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이렇게 다 있구나. 와, 사람 있다. 아, 아파. 동건아, 나 아파.
나도 아파.
아, 나 죽었어, 동건아.
뭐야 이거. 미안해.
아빠
동건아.
아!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제대로 한 판 해보자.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시작. 나랑 맞짱 뜰래 형?
아, 아니야. 에, 잠깐만.
아, 다 죽인다.
아, 가자, 가자, 가자.
와, 아야.
아, 가자, 가자.
아, 뚝배기 썼나봐, 뚝배기.
와.
잠깐만, 다구리도 얘 못 죽이는 거지.
아, 나.
아, 괜찮아. 저걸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우클릭. 어어, 어어. 왜 다 나만 가구냐?
왜 나만 계속 갈구냐?
예. 형, 빡겜 갈까?
아, 이거 안 되겠네.
아, 이거 안 되겠네. 빡겜 가야겠다.
아, 이게.
애들 1등 하는 거, 조금 우리 때문에 못할 것 같아서 조금 봐줬는데, 야, 시켜!
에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괜찮아?
총 날라온대?
아니, 아니구나.
나 아닌데? 가자, 가자, 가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쟤 죽이러.
아, 죽이러 가는 거야? 나 피가 없죠.
없죠?
어.
괜찮아.
괜찮아?
야, 죽이러 가면 안 되겠다, 형.
가자. 내가 길을 안내할게.
여기 총, 총, 총. 아.
아, 저 줄게, 줄게, 줄게.
진짜 사람. <laughs> 나도 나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에이, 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로 서, 여기로. 이러면 안 보인다. 아, 보이네? 동건아.
아! 예. 형, 빡겜 갈까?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laughs>
그냥 죽으세요.
알았어요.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laughs>
아니, 아니지. 여기서 일어나는 거야.
이거.
살았다
어?
오늘도
치킨이다.
신난다 신난다 춤을 춰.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와!
아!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동건님 0kill이네요.
<laughs>
<laughs> 자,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야.
자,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영상 편집한 동원입니다. 네. 제가 편집자가 아니고 심심해서 이 형 편집 도와준 거기 때문에 제 채널을 한 번씩만 놀러와주세요. <laughs> 제 채널 링크는 뭐지? 깃발형이 센스 있게 알아서 해줄 거예요. 네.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 네, 안녕히 계세요. 빠이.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안녕히 계세요.